제 발이 나왔었나요? 기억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제 발이 나왔나요? 포스터에? 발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다 똑같은 거 보시지 않았어요? 왜 나왔다 안 나왔다 발이 이렇게 나왔다 안 나왔다. 정말 그날에 <laughs> 예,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른 분들은 이제 저희를 기다리시는 이제 스태프분들은 패딩을 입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겨울에 vacation 느낌을 내려고 하니까 와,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물을 따뜻하게 하는 방법 없겠냐 했더니 물에서 수증기가 올라온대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스스로 수증기가 돼봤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어, 차라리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낫긴 했었어요. 더울 때 이렇게 껴있는 것보다 추울 때 차라리 제가 그냥 몸 열내고 오케이! 차라리 이게 더 나았고, 그리고 촬영하면서 열이가 많이 열 받게 해줘서 열을 많이 아, 예, 열 받게 잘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열받겠어요? <laughs> 네.
예. 어, 나가려고 했는데 못 나가게 막 저 맞고. <laughs> 포스터 촬영할 때 아, 정말 좋았는데, 그리고 심지어 그날에 눈인가 비인가가 왔어요. 그래서 역시나 인피니트를 또 인증한 이 땅이 소나기.
아직 거울 치료가 좀 덜 됐네. 네. 일단은 저희의 더 많은 비하인드는 이따가 사진과 영상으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